응? 밀가루를 튀겨서 설탕을 발랐죠. 끝! 이거는 쳐다보면 안 돼. 오, 140 이상은 너무 힘드네요. 예. 어우, 그 중압감이 장난이 아니야. 원래 저는 별로 그렇게 부스터에 의존하진 않아요. 그 pre-workout을 먹는 이유는 일단 이거를 넣으면은 먹은 게 아까워서 운동을 이제 <laughs> 열심히 더 하는 C4 Extreme이라고. 예. 이 C2를 이제 같이 회사는 다른데 이제 이름이 비슷하고 C4, C2를 먹고 이제 운동합니다. 오늘 상황이 좀 되면 좀 무게를 한번 좀 치고 싶어요. 예, 가끔가다 한 번씩 이렇게 한번 이렇게 체중을 좀 이렇게 늘리고 약간 이럴 때는 조금 무겁게 운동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요. 다리 운동하러 갑니다. 오늘 지금 머리 좀 이쁘죠? 예, 지금 어제 제가 깎았어요, 직접. 예, 저는 머리를 직접 제가 깎습니다. 가면 안 돼. 제가 잘라요. 이쁜가요? 오, 사랑합니다. Let's go. 제가 운동할 때 먹는 베이글 하나에, 이거는 그 전날에, 이건 닭인데요. 자, 이건 닭 얇게 샌드위치에 잘 들어가게끔 토스트기에 넣고 이제 구워서 치즈를, 다음에 머스터드 좀 뿌려주고요. 하인즈 타바스코 맵게 원하시면, 그 다음 deli sliced, 자, 이런 식으로 올려줍니다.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 치킨, 이제 칼로 반으로 자릅니다.
올리브오일, good fat. 바릅니다. 운동하기 전에 이렇게 먹어요. 맛있어 보이죠? 엄청 맛있어요, 솔직히. 이게 맛있어 보이죠? 이게 엄청 맛있어요. 이게 몸에 좋은 지방, 적당량의 그 탄수화물, 단백질을 다 넣어서 고퀄리티 단백질 넣어서 엄청나게 운동하기 전에 좋아요. 근데 이게 문제는 뭐냐면 이게 소화가 조금 늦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소화를 잘 시키기 위해서 한 2시간 전에 먹으셔야 돼요. 2시간 전에 적어도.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이거 진짜 이거 누가 만든 거야 도대체가. 오. 그 다음에 아보카도. 저는 진짜 싫어하는 게 할로피뇨가 들어가 있어요. 할로피뇨. 아무튼 여러분, 이거 뭔지 아세요? 빛 반사기야. 얼굴 잘 나와요. 여러분, 빛을 받아야 돼. 여러분, 운동을 잘하기 위해서 몸이 차라고 생각하면은 이 음식은 기름이에요. 그러니까 좋은 음식을 넣어야 좋은 퍼포먼스, 좋은 운동량을 할 수 있는 거고요. 또 한 가지는 한 입만 더 먹고. 또 한 가지는 너무 맛있네. 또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야, 누가 만든 거야? 너무 맛있어. 또 한 가지는 항상 몸을 만들 때는 운동, 잠깐만. 운동만큼 중요한 게 식습관이야. 몸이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는 걸 절대로 절대로 소홀히 하지 마시고 운동도 열심히, 음식도 건강하게 잘 먹으시길. 마지막 바이트. 자, 이거 먹고 운동하러 가겠습니다. 또 하네요. 피스. 건강한 정신, 건강한 몸에서부터 다 흘렸어. 항상 잘 먹어야 돼. 웬만하면 꼭 드시면 안 되는 음식 중에 하나를 제가 웬만하면 안 드시는 게 좋아요. 이 하나를 이렇게 해드릴게요. 볼까요? 야, 이게 뭐라 그래요? 찹쌀도 요건 괜찮다. 아, 이거 아닌데. 아, 탄수화물 기름에 넣고 튀겨. 응? 밀가루를 기름에 넣고 튀겨서 설탕을 발랐죠. 끝! 이거는 쳐다보면 안 돼. 이거보다 더 나쁜 게 있어요. 만약에 뭐냐? 그러니까 지방 중에 오케이, 닭 껍데기 같은 거 있잖아요. 닭 껍데기 같은 거를 기름에 넣고 튀겨. 그런 다음에 거기다 설탕을 발라. 끝. 그거 먹으면 그냥 나는 오늘 에라 모르겠다, 그냥 살 찌고 말아야지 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탄수화물을 튀겼는데 설탕을 발랐다. 이게 지금 앙꼬빵인데 이 안에 이제 앙꼬가 들어있고, 이거 봐, 이렇게 누르면 지금 손에 기름이 막 묻어나온다고. 기름이 있죠. 그 다음에 simple carb, 그러니까 탄수화물이 있죠. 그 다음에 속 안에 단설탕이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세 가지가 다 한꺼번에. 근데 이제 단백질은 많이 없고, 요런 거는 되도록이면 피하시는 게 좋아요. 되도록이면. 네. 아, 맛은 되게 맛있겠네. 아유, 그럼 참치. 그냥 먹던 거 계속. 솔직히 이게 더 맛있어. 자, 이제 드디어 이제 다리 운동하러 갑니다. 조금 떨리고 안 아픈 날이 없어요. 그래서 좀 떨리고 하지만 아주 멋진 운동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저와 가시죠. Beautiful sky. 네, 지금 이제 24hour fitness gym에 도착했고요. 이거 이렇게 넓고 천장도 높고 있는데 사람이 없어요. 너무 좋고 스쿼트부터 갈 겁니다. 이제 스쿠앗 하기 전에 이제 몸 푸는 거, 몸 이제 잘 풀어주는 거 되게 매우 중요하고, air squat을 한 30개에서 50개 한 두 세트 정도 하고 그 다음에 할 겁니다. 항상 무거운 그 스쿠앗을 하기 전에는 제일 중요한 게 warm-up이에요. 그래서 warm-up을 확실히 하시고 스트레칭을 잘 하시고. 너도 해, 이거 하고 그 다음에 그냥 air squat 한 30개만.
이게 물을 많이 마셔줘야 돼요. 왜냐하면 물은 하루에 저거 이거 한 두 통, 적어도 한 통 반, 한 두 통 마시는데 몸에 수분이 없으면 운동하는 거는 완전히 몸에 차에 아직 coolant 없이 운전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와, 다리 운동 세상 어떻게 해도 쉽지가 않아. 저번에 클락이랑 하고 나서 앞에다가 다리 쿼드에다 거는 걸 많이 했는데 오늘은 뒷부분에다가 좀 중심을 많이 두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슬슬 장비빨.
힘 들어가지고 다 쓰고 있어. 뭐 등 힘 쓰고 엉덩이 힘 쓰고.
그렇지. 조금 이제 무거워지면 이제 신발을 이제 weightlifting shoes로, 힘도 없는데 장비만.
내려가면 되나?
아무튼 이제 100kg 갑니다. 귀찮아.
귀찮아서 나 신발도 안 바꿔 신잖아.
어?
신발도 안 바꿔 신어. 귀찮아.
오, 그래?
어, 귀찮아. 나 신발 빼놨어, 가방에서 안에.
한번 one. 오, 자세 좋아. 2, 3. 장비가 진짜 커졌어. 오. 하나. 7, 그냥 배가 안 걸리게 하고 거울에도 보고. 나이스. 뭐야? 몇 개 했어?
이렇게.
100kg. 이제 이게 어떻게 보면 첫 세트라고 보면 돼요. 첫 세트.
키로가 무슨 한 140kg 되는 것 같아요, 오늘. 쌤이 이제 130, 쌤이 이제 130을 도전합니다. 120? 아, 이제 125 정도. 조심히. 무겁지? 쉽지 않아. Come on. Let's go, Sam. Come on. Nice. 3, 4, come on. 5. 그 정도 충분해. 6. One more, one more. Let's get it. Up. Nice. 몇 개 더 갈 수 있었는데 그냥 좀 더 무겁게 가려고. ATG 스타일로 full range of motion으로.
진짜?
뭐 몇 개 못하니까.
팬 서비스.
못 써, 못 써. 이거는 뭐냐?
쌤, 그거 내려놓고 일로 와서 도와줘.
응? 알아.
내 생각에
너무 쉬웠어.
네가 도와줬으면은 처음 거 할 수 있었는데. 씨. Nice. Nice. 뭐야, 몇 개를 했어?
아유, 무겁냐?
너는 괜찮을 것 같아.
아니요. 자, 거의 이제 다리 운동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예. 와, 완전 얼굴이 다들 맛이 가고 있는 상황이죠. 왜냐하면 이 다리 운동은 말씀드렸듯이 엄청 힘들거든요. 이제 또 다른 운동 뭐 할 수 있나, 이제 일단 이거 마지막 세트로 하나 더 하고. 안녕히 계세요. 안녕 얘들아.
클러치 백.
이 아내가 햄버거 패티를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97% fat free입니다. 그다음에 some 타바스코. 예. 유승준표 수제버거. 예, 이제 50g 탄수화물과, 예, 유승준표 수제버거. 오, 맛있겠죠?